됐다. 가볼까요? 뭐야? 이게 구려도 무제한총이 짱인 게 그건 것 같아. 총탄이 없잖아. 탄 개수 제한이 없어서. 그치? 열쇠다. 오예. 여기 건너가야 돼. 여러분 저 믿죠? 으쓱으쓱이라고? 에이 뭐 이 정도쯤이야. 보는 님들 생각 안 한다고. 아 뭐 이 정도면 괜찮게 하지 않았나? 응. 아! 이거 봐. 이거 한 번에 넘어오고. 잘하는데? 근데 하트를 먹어야 되는데, 그죠? 아까 그 구해준 애 상점도 가보고 싶다. 궁금한데. 어, 뭐야? 헐, 뭐야? 저격수인가봐. 무슨 저격수도 나타나. 아, 그럼 이건 샷건인가 보다. 그지? 뭐지, 저 오징어 표시는? 안 돼! 오징어 표시 떠, 머리에. 아, 상점 가면 하트 판다고. 뭐야, 얘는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 위, 아래, 왼쪽 방이 있는데 위에부터 가볼게요. 헐, 눈알 모양이다. 아, 아파. 다 뒤집어졌어. 오지마. 오케이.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
뭐야? 갑자기 엄청 퍼 맞았어. 뭐지? 아! 죽이고. 뭐야? 오케이. 우와, 하트 먹었다. 나이스. 상점 아저씨. 아니, 왜 잠겼죠? 아니, 상점 아저씨 없는데 잠겼어. 어떡하지? 여기 갔다 와야 되나? 보스야, 헐. 지금 가면 안 돼. 오. 안 돼! 야, 어떻게 먹은 하트인데, 이 못된 놈. 씨, 어떻게 먹은 건데, 하트. 이거 뭐지? 이거 뭐야? 손으로 만든 이 총탄은 매우 다루기 쉽습니다. 실제로 굴러서 회피를 시전하는 중에 재장전이 가능할 정도로. 대박. 이 총으로 가야겠다. 안 돈 데 있나? 아, 근데 여기 상점 아저씨 왜 못 가? 님들 여기 왜 못 가요? 아, 이거 다 쓰고 굴러갖고 재장전 되나 볼라 그랬는데 <laughs> 모르고 그냥 했어. 부수고 가자. 이거 어떻게 부셔? 그냥 총 쏟아보면 부서져? 안 부서지는데?
아, 근데 공포탄 2개밖에 없어서 좀 아까워. 테스트하는데 써보기에는. 아, 그런가? 근데 보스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? 아, 근데 피가 지금 1밖에 없어서 지금 못 가는데? 어떡하지? 여기 가서 왼쪽으로 가보자. 아, 미안. 잘못 눌렀다. 오케이. 이건 뭐지? 이건 뭐야? <laughs> 이건 모루를 발사합니다. 총굴의 명물 모룰리언은 단언컨대 모루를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다루는 방식으로 사용해 적을 해치우는 수단이래. 뭐지 이거는? 그러니까 점점 <laughs> 점점 총이 아닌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? 이건 뭐지? 유리로 된 성소입니다. 제단의 기능. 일시적인 방어. 오, 대박. 뭐지? 헐? 뭐가 나왔어요, 여러분? 헉, 뭐야? 와, 이거 엄청 센데? 야, 이거 엄청 세! 벌아 가서 공격해. 아니, 벌아 일로 가라고. 벌 너무 답답해. 아니, 벌아 여기 앞에 있잖아. 아, 진짜 미치겠네, 이 벌. 벌 미치겠네, 진짜. 여기는 어디지? 제단이 비었대. 가만히 있기. 뭐지? 제단이래요. 아, 근데, 아, 없다. 상점 가서 사야 되는데. 왜 안 가질까? 아하, 가야 되는데. 피가 없는데. <laughs> 어떡하지? 여러분 그럼 그것만 정해주세요. 여기 위에 이거 보스 갈지 아래 보스 갈지 그것만 정해줘. 어쩔 수 없다. 안 가지니까. 아니 지금 갈 수 있는데 다 갔어. 안 간 데 없어. 다 갔잖아. 다 갔어. 어차피 죽는 거 공포탄 써보자고. 아, 공포탄은 보스에서 써야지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그리고 어차피 죽는다니 여러분 깰 수도 있는 것인데요. 저기 안 갔다고? 어딜? 다 갔어. 다 갔는데? 안 간 데가 어딨어? 아이 또 장난하지 사람. 가까운 데 가려니까 가까운 데 오죠. 어, 이거 뭐야? 어, 잠깐만. 아, 뭐야? 헐? 아, 뭐야? 갑자기 바닥에 왜 올라와? 아이템이 추가됨. 유리 구혼석. 아씨, 아깝다. 아이씨, 깰라 그랬는데. <laughs> 에이.